죄송합니다. 제가 일단 술을 약간 한잔 하고요.
음. 네, 술 한잔 했죠, 지금.
그
아니, 내가 물어보는 건, 내가 물어보는 것만 대답하라고, 너는.
아니 공산주의도 아니고 자꾸 묻는 거에만 대답을 하래요.
봐봐.
알겠습니다.
잡혀가기 전 상황, 어떻게 잡혀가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.
일산에
누나가 신고해갖고 어떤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해서 잡아갔어요?
일단 세 명이 들어왔고요.
아, 세 명이 온 거야? 두 명이 아니고? 세 명이 와가지고.
몸에 문신 많았고.
그런 친구들이야? 몸에 문신 많은 약간 좀 조폭 같은 친구들을 했어요.
근데 누가 문을 들고 오더니, 아니, 문을 열고 들어오더니 장병우 씨 맞죠?
음, 음, 어.
근데 나는 장병우 씨 맞죠? 그 얘기는 잘 모르겠고 그냥 너무 무서우니까 뭐 이러다 일어나다가 어, 무섭지 뭐 덩치 이런데.
너무 무서웠다고? 어. 덩치가 막 이래?
어, 그래서 막 잡으려고 하길래 나를 이제 막 잡으려고 세 명이
그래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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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덮쳤는데 한 명을 너무 무서워서 한 명을 얼굴을 정말 내 온 힘껏 때렸던 것 같아.
음. 끄떡 없었는데?
그대로 표현할게.
음,
맛있어.
음,
<laughs> 진짜로.
음.
끄떡도 없어.
그러니까 너 지금 말이 너무 길어, 병.
그런 말 긴가?
간단 명료하게.
그리고
그리고 나서 팔 꺾여갖고 잡혀갔어?
팔 꺾이고 팔에 밧줄 묶이고, 어.
어. 밧줄도 못 꺼?
그러니까 끈인지 밧줄인지 하여튼 발하고 손 다 묶였어.
음. 손발 다 묶여?
어, 다 묶이고
어. 앰뷸런스에 실어가나요?
그때 이제 앰뷸런스 안에 그 침대 같은 그게 이제 있었는데,
음. 음. 완전 황당했겠네.
거기에 이제 나는 눕혀서
음. 아, 당신들 뭐야, 놔! 막 이랬을 거 아니야, 그지?
막 소리 지르고 난리 쳤지. 막 동네에서도 난리 치고
입도 마고.
입은 안 막던데?
걔네들이 당신한테 했던 말이 전혀 없었어요? 조용히 해, 이 새끼야! 이러면서 막 이렇게 입 막고 그런 거 없어요?
아무런 욕도 한마디 없어.
아,
근데 내가
본인은 너무 황당했을 거 아니에요, 그때. 그 상황이.
그래서 그 앰뷸런스 안에서 딱 물어봤어.
음, 음,
그 사람 딱 한마디만.
음, 음.
어디 가는 거예요? 근데 그 사람이 병원 가요. 딱 한마디.
아, 그럼 어쩌면 그 사람들은 당신이 진짜 미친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. 누나가 그렇게 말했으니까.
근데 그 사람들은 미친놈 생각은 안 한 것 같고 돈 주면 다 한다는 뭐 그런 거.
음, 음. 어. 자, 아무튼 그래가지고 처음에 간 정신병원이 어디였죠?
그 일산에 큰 경찰서가 하나 있는데 일산 무슨 경찰서 앞에 소망병원이라고 있는데
일산에. 음, 음. 아, 너 진짜 계속 이럴래? 어디 병원이냐 말만 하면 될 거 아니야.
어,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기억하는 거야.
어, 음.
근데 그게 중요한 게 그 경찰서 바로 맞은편이야.
경찰서에 맞은편.
진짜 큰 경찰서, 일산에 최고 큰 경찰서.
어. 와, 사설 감옥이 경찰서 바로 앞에 있답니다.
어, 진짜.
어, 어,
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거지. 그러니까 나도 어이가 없는 거야.
음,
그 바로 바로 맞은편. 마음 소망병원인가?
음. 어, 그런 것 같다.
음.
어, 음, 어,
아무튼 거기 그런가? 근데 이제 병원에 갔는데요.
음.
병원에 갔는데
첫날 팔로 팔이 길어갖고 팔로 묶어놓고 막 그러잖아. 옷으로 막 묶어놨잖아. 뭐 그런 걸 갖다 입히나요?
그때
또 가만히 있지 않았을 거야, 누나.
아유 난리 쳤지.
지랄 발광 떨었을 거 아니야, 가서.
어.
어.
그래서 독방에 갇혀가지고
독방에 갇혀갖고 묶여 있었습니까?
사람들 말로는 2박 3일 있었다고 하는데
독방에? 근데 기억이 안 나는 거야? 어.
그때 이제 주사 코끼리 주사인가? 뭐 그거 맞고
그걸 왜 맞는 거야? 멀쩡한 사람인데 이 맞는 이유.
하도 난리 치니까
진정제를 놓는 건가?
그냥 문을 계속 발로 차고 막 진짜 니들 다 잘못 건드렸다 온갖 소리 다 하고 진짜
어. 그래갖고.
그 독방에서 그러니까 뭐 갑자기 들어오더니 이거 안정제 뭐 안정제 뭐 이상한 소리 막 하다가 주사를 엉덩이에 놨는데
음, 음, 음. 엉덩이나? 엉덩이 이렇게 팬티 벗기고 이렇게 꾹 놔? 아, 좀 수치스럽겠다.
그냥 난 잡히고
<laughs> 어. 그러니까 눈이니까는 좀 안정이 되던가요?
아 그대로 잠들었어요.
아,
그러다가 중간에 깨울 때는 이제 밥 먹을 때.
음. 밥은 또 먹이려고 깨워?
어
왜 이래? 어때? 밥 먹을 땐 또 밥은 먹이고.
근데 밥을 먹다가 졸려서 밥 먹다가 중간에 또 자.
음, 음. 아,
그리고 또 묶여 있어.
아, 어, 음.
근데 그 침대 그 독방에서 침대 묶는 것도 나중에 보니까 불법이더만.
아, 그래?
나중에 다 알았지.
근데 누나의 어떻게 연락으로 인해서 본인이 갇혀진 걸 알게 됐습니까, 그때?
하도 난리치니까.
이게 여기 왜 왔는지를 몰랐을 거 아니야, 처음에.
일주일이 지나고
음,
내가 담당 의사한테
음. 어, 빨리 와라, 뭐, 이렇게. 어,
속옷이나 이런 거, 어?
어.
나도 좀 받거나 해야 되지 않나.
나갈 걸 체념했어? 그 속옷 같은 걸 물어보게?
속옷이 없었다니까.
어, 그래갖고.
계속 빨았다니까.
아니, 뭐 나가는 걸 물어보지 않고 속옷이나 그런 거 안 주냐 그걸 물어봤어? 내가 여기 왜 왔는지.
직감이 왔지.
아, 직감이 왔어?
그 전에 그런 사건이 있었어.
음,
근데 누나가 집에 없었다니까. 몇 주째. 부산에 놀러 가서. 근데 갑자기 이렇게 된 거라니까. 근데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
음, 음,
속옷을 계속 빨다가 씨 짜증나잖아요 이제.
음,
일부러 이제 그거 빌미로 누나랑 통화하게 해달라.
음, 음,
근데 의사가 안 된다는 거야.
어, 어, 어.
보호자가 거부했다는 거야.
어, 보호자 거부했다.
아 그때 이제 완전 확신이 들었던 거지.
음,
그 내가 떠본 거야 그걸 의사한테.
음.
아무튼 첫날에 이제 그런 일을 겪었고 그러고 나서 전화를 해갖고 나한테 뭐
그러니까 아, 그 첫날 아닌데.
아무튼 담배를 보내달라.
속옷.
뭐 소설 담배 한 보루 보내줬어.
담배?
너 뭔 소리 하고 있어 지금.
아, 너가 보내줬나?
아니 이런다니까.
아, 고맙다.
담배 한 보루 보내달라 그러고요.
고맙다.
삼국지 한 질을 보내달래요. 10권짜리 한 질 보내달라. 그래갖고 그쪽에서 어떤 일을 겪었는지가 이제 궁금해.
응, 어떻니?
어떤 일을 겪었어?
병원에서?
어,
그러니까 코끼리 주사 맞고
음. 매일 마셔 그걸? 네가 지랄 발광 떨 때마다 맞는 거야? 아니면은 매일 맞아?
독방에 있을 때
독방 있을 때? 독방에 매일 있는 건 아니잖아.
2박 3일인가 있었던 것 같아.
독방에 2박 3일 있고 독방에 있을 때 코끼리 주사 맞고 그리고 일반 병실로 옮겼어?
그, 그,
그 일반 병실에 여러 명이 있는 거야?
응, 응, 아, 진짜 열 몇 명 있어.
열 몇 명이 있어?
어, 진짜. 침대도 없어.
아 의료 그건 뭐야?
그냥, 아, 그냥,
온돌이야? 군대야 군대? 매트리스 깔고?
어, 매트리스 깔고 그냥 그 최악이야.
어 이런 얘기 또 처음 듣는다. 어 위생 완전 갠지스강 스타일.
근데 그 방이 되게 많아. 또.
아 위생은 또 어때?
위생은 지저분한 건 못 느꼈지.
어 갠지스강 스타일은 아니고. 음. 그리고 거기에서 10명 정도 되는 사람과 같이 합숙을 하는 거지 거기서.
응, 응.
그 사람들과의 관계는 또 어때요? 뭐 정신병 진짜 정신병자들도 있을 거 아니야.
응, 정신병자 있어.
진짜 정신병자와 당신같이 이제 갇힌 사람과의 구별을 하는 법도 있나요 거기서?
응. 그냥 대화해보면 <laughs> 아, 진짜. 먼저 이렇게 나한테 말을 걸어오거나 나는 먼저 말을 걸어본 적이 없어.
어, 어, 음,
너무 이제 그냥 자포자기 나갈 수 없나?
그 스트레스지 처음에.
진짜 이제 무서워지는 거야.
음, 그렇지.
처음에는 에이 설마 내가 여길 못 나가?
음, 음, 음.
근데 그게 하루 이틀 3일 정도 지나니까 이제 독방에 나가서.
지금 이거 화면만 보니까 너가 자꾸 천장으로 이게 눈 이렇게 하고 막 생각하면서 말하니까 이 친구가 자꾸 천장을 보고 얘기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요.
응, 아 그러냐? 응, 아
그래서 그런지 너 되게 바보가 막 호수비 같아. 막 천장 보고 얘기하니까.
괜찮아.
어.
뭐 잘 볼 데 없는데 뭐.
아무튼 그래 <laughs> 아무튼 그래가지고
그죠? 잘 볼 데 없는데. 저기 근데
그래갖고 아무튼 그 비율이 어떻게 돼요? 잡혀온 사람과 진짜 정신병자 어떻게 돼요? 누가 더 많아?
반반 같아.
아 반반 같아.
응. 내가 보기에 반반 같아.
음. 그럼 잡혀온 사람들의 사연은 대부분 다 유산상속이나 뭐 그런 문제예요? 아니면 집에서 난동 부려서 온 사람들이?
유산상속보다
음.
그냥
그냥 사회적으로 약간 좀 쓰레기 스타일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라서 가족들이 쳐놓은.
꼭 쓰레기보다 그 가족이 그 사람을 싫어해서?
음. 괜히 싫어했겠냐고. 그지?
그러니까 뭐 이유는 난 모르겠지.
어, 이유는 모르고.
응. 그러니까 뭐 싫어해서
아무튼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생활을 한 거고. 밥은 잘 나와요?
어, 밥은 잘 나가네.
그 밥값이라든지 그 거기서 숙식하는 거라든지 그 비용은 보호자는 당신의 누나고 어 얼마 정도 하는지는 알아요?
그 보호자가 다는 거. 응, 누나가 다는 거. 내가 알기로 그때 기억에서 한 달에 48만 원인가 그랬어.
와, 48만 원을 내고 당신을 가둔 이유에 대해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유산 상속 때문에 그런 거죠?
그건 확실해.
확실해요?
응.
그때 당시에 유산이 얼마 정도였는지 여쭤봐도 되나요? 난 대충은 알고 있는데 그래갖고 상당히 뻐기고 다녔어요 그때 당시에.
음. 뭐 뻑이.
내가 몇 살 때 하루에 얼마씩 몇 살 때까지 이게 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.
여러분 뻑이지 않았습니다. 전 그런 사람 아닙니다.
아유 너 씨, 네가 안 그랬어?
그게 아니라
응. 막
부모님이 돈을 많이 남기신 건 맞아요.
음.
근데 막 무슨 뭐
아니 그러니까 간단하게 그게 얼마였어?
부동산은 확실히 기억난 게 부동산은 40, 48억?
음. 부동산이 48억. 그리고 현금 자산 남겨주신 거는
현금을 잘 모르겠어.
아무튼 부동산 48억을 갖다 누나와 5대5 한 거예요? 아니면 장남인 당신에게 더 많이 간 거예요?
나한테 온 게 하나도 없어.
아니 처음에 남겨주실 적에.
아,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, 아, 영지 너 모르는 게 있구나.
어, 어.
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.
너 간단하게 얘기해.
간단하게. 제가 회사 다녔는데 퇴근 시간이 9시였어요. 너무 피곤하잖아요. 근데 6개월 안에 그거를 제가 상속을 다 받아야 돼. 명의자를 받아야 돼.
어.
6개월 안에 안 하면 사망 신고를 하고 6개월 안에 안 하면 그게 커.
음. 근데 그러니까 어.
상속 비용이. 근데 누나가 영가 너 맨날 힘드니까 맨날 태어나고 맨날 술 먹고 오니까 너 힘드니까 일단은 내 이름으로 하자 그래서 아, 이게 빈 아니야 이거 중요해.
음. 음. 알았어. 어.
포기하면서 써줘야 돼 내가. 누나 명의.
일단 너 이름으로 하자고 했는데 포기했어.
아니 누나가 자기 이름으로 하자고.
아 자기 너 말씀 잘못했어. 자기 이름으로 일단.
그래서.